뭘 어떡하긴요. 우리에겐 비장의 카드가 있잖아요. 저들은 아직 모르는 거예요. 진짜를.
잘 해서 를 한 다음에 를 해버린다. 그 다음에 를 해서 에 담그는 거지. 마지막으로.
나 방금 살짝 감탄했잖니.
야, 거기서 그걸 그렇게 꺾네. 쌔바닥에 마술사인지 뭐식인가벼? 아니, 악마의 주둥이야 저건.
가히 창의적이다 말하지 아니할 수 없소. 과연 펜 아니지. 혀는 칼보다 강하구려.
저도 뱃사람의 짬바가 있어서 험한 말엔 나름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깨달았어요. 제가 아는 세계는 빙산의 일부분이었네요.
위에서 대체 무슨 생각으로 여러분을 모아놓았던 건지 도통 이해가 가진 않았어요.
아마 이해를 바라고 계획한 건 아닐 거예요.
지금도 완전히 이해가 가는 건 아니지만 이대로도 나쁘진 않네요.
소드, 이제야 받아들이신 것 같군요. 축하해요.